샬롬. 네, 사랑하는 박가네 가족 여러분, 한 주의 시작 오메가입니다. 말씀을 통해 새롭게 일어나는 여러분의 삶이 되길 축복합니다. 자, 그럼 5분 메시지 들어가자! 여기서 질문. 여러분, 각자가 가장 크게 자랑했던 게 무엇이었어요? 저에게 제일 크게 자랑했던 게 뭐냐면 외국에 나갔다 온 거였어요. 가장 멀리 갔다 왔던 곳을 누군가에게 이야기하면서 저는 그것을 확 자랑하는 게 너무 또 기쁨이 됐던 것 같아요. 근데 보니까 제가 어느 순간 투머치가 되더라고요. 남자들의 자랑은 끝이 없어요. 끝이. 근데 진짜 내가 해야 할 자랑은 그게 아니에요. 따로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알아보러 갈까요? Let's go! 오늘의 본문의 내용을 보면 바울을 공격했던 거짓 교사들이 고린도 교회가 이룬 성과가 마치 자신들이 이룬 것처럼 자랑을 했어요. 그래서 바울은 그것에 대해서 반박하면서 그들의 행위가 거짓이고 또 고린도 교회는 하나님의 인도로 자신을 통해서 세워진 교회이며 자신이 그렇게 복음이 전해지는 것을 기뻐하고 자랑스럽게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마치 엄청난 부흥의 일들이 자기들이 이룬 업적처럼 여겼다는 거예요. 그들은 바울을 비판했으며 모든 것을 자신들의 자랑으로 포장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들과는 다르게 하나님의 인도로 세워진 그 교회를 통해 복음이 전해진 것을 기뻐하고 자랑스러워했습니다. 그들과 바울의 다른 점이 무엇이었을까요? 진짜 자랑이 무엇인지 바울은 알았고 그들은 알지 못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천연기념물 제330호이자 멸종위기 야생동물 1급인 수달, 여러분 아시죠? 주로 수달은 무리 생활을 하는데 새끼를 낳으면 무리에게 보여주며 눈도장을 찍는다고 합니다. 새끼가 어릴 때는 입으로 물어서 옮기는데 성장을 하면서 저렇게 손으로 들고 옮깁니다. 마치 제가 낳았어요. 우리 아기 정말 예쁘죠? 라고 말하며 자랑하듯 한 착각을 불러일으키게 합니다. 어미 수달은 새끼가 성장했음에도 계속해서 여전히 안아들고 옮기려 한다고 하는 거예요. 마치 내 아의 새끼를 자랑하듯 말입니다. 마치 어미 수달의 모습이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과 같다라는 마음이 들었어요. 여러분은 정말 하나님의 사랑받은 자녀라고 믿습니까? 하나님은 날마다 매순간 나를 향해서 이는 내 사랑하는 자다, 나의 존귀한 자녀다, 이 세상 가운데 우리를 자랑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딜 가나 하나님의 자녀는 빛이 날 수밖에 없어요. 매 순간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알지 못하면 때로는 내가 가진 것을 자랑하고 싶어하고 인정받고 싶어하고 뽐내고 싶어하며 내가 한 일에 대해서 자랑하고 싶어하는 마음과 행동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자랑은 인간적인 자랑이 아니라 세상적 기준의 자랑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의 자랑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나를 자랑하신 하나님 안에서 무엇을 내가 시원하게 자랑해야 될까요? 갈라디아서 6장 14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아멘. 네, 바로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내가 받은 그 사랑이 어떤 사랑인지, 기쁘기만 한 소식인 복음의 소식이 나의 삶에 무엇을 가져다 주었는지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있는 것을 사랑하지 말라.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자, 그럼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알았다면 우리 이제 시원하게 자랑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나의 자랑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나의 자랑은 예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나의 자랑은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단순합니다. 내가 받은 그리스도의 사랑, 그 십자가의 사랑을 내가 안다면, 그것을 기억한다면 여러분, 우리는 마음껏 자랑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의 것을 자랑하지 않고 하나님, 예수님을 자랑할 수 있습니다. 이 땅에 시선이 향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를 향해 시선을 날마다 고정하며 시원하게 여러분 마음껏 자랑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랑입니다. 자, 그럼 이번 한 주도 나의 이웃을 향해 시원하게 자랑하러 함께 여러분 들어갑시다. 여러분 사랑합니다.